오늘 본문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마쳐가는 무렵에, 그리고 모세가 자기의 사명을 끝마치는 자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그러한 내용 중 이 신명기에는 세 편의 설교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첫 번째 내용이 포함된 그러한 시작 부분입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결국 모세가 하고자 하는 말은, 전하고자 하는 뜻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 곳곳에 담겨 있다라는 것이지요. 특별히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눈여겨보기 시작한 부분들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낸 그 사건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올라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예, 여기 아주 대비되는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는 모세가 말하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즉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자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우리보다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자 하자, 알리게 하자. 잘 들어보시면요, 자기들이 주관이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이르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하자는 것이었고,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그 땅을 정탐하고, 그러니까 우리 눈으로 봐야겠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땅을 보고 판단하고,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판단하고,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를 위하여. 바로 이 부분이 가장 어찌 보면 한탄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를 위하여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소요리 문답 첫 번째가 바로 이것이죠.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사람이 사는 목적, 사람이 창조된 목적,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위해서 움직여야 될 사람들이에요. 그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돼야 되는데 오늘 본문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또 그 방법도 어떻게 해요? 어느 길로 가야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자. 우리가 알자. 우리가 정하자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 이게 어찌 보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같이 보여질 수 있겠지만, 잘 순종하기 위해서라고 보여질 수 있겠지만, 그 내면의 중심이 뭐예요? 자기들이 판단하고 자기들이 행동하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은 누구를 위해서? 자기들을 위해서 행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대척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이 정탐의 목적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듣고도 어떻게 해요? 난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으니 올라가지 말라고 했을 때 그것도 무시하고 그 가나안 땅에 쳐들어갔다가 헛되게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알고 있는 우리 경험한 모세는 또한 그런 일 세대가 끝나고 이제 이 세대가, 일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 빼놓고 심지어 모세도 포함되지 않은 채로 이제 모세도 못 들어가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일 세대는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이 세대에게 다시 한번 이 사건을 상기시키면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이 본문의 이 성경의 히브리어 제목이 엘레 하드바림인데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이것이 말씀들이다, 여호와의 말씀들이다라는 그런 의미의 제목인 것입니다. 즉 우리말로 신명기도 두 번째 율법이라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지요. 반복되어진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세대가 바뀌었어도 변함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효하고 또한 함께 하시고 여전히 그들을 언약의 관계에서 일 세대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버리지 아니하셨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이죠. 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 절의 말씀입니다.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 길이었더라. 자, 이 절에서 시작을 호렙산에서, 말씀 선포하는 그 시작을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 길이었다라는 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분명히 의도성을 가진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출발은 어디였겠습니까? 애굽이잖아요. 그렇죠? 놀라운 열 가지 기적 사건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그 수백 년간의 노예 생활을 끝내고 출발한 곳 출발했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찌 보면 유월절부터 시작일 수 있겠죠. 그 사건 때부터. 근데 오늘 본문은 호렙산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시작을 잡고 있습니다. 왜이겠습니까? 왜 호렙산이겠습니까? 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바로 그곳이기 때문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기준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무엇으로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바로 이것이 중요한 부분이고 가장 핵심인 것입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바는 바로 너희들은 말씀의 백성이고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었고 또한 말씀으로부터 너의 정체성이 있고 말씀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이것이 이 이 절에도 또 반복되는 구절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의 의미가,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 그리고 말씀과 함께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 그리고 그 영원하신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영생의 삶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라는 것, 이것을 항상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 또한 말씀을 전하며 살아가는 바로 그것에 있다라는, 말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바로 그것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신명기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새벽 깨닫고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시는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헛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뺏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것들이 아니라 오늘 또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우리의 방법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어리석은 길을 걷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헛된 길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유혹의 길이고 말씀을 버리게 만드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 하지 않는 그런 사망의 길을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시고 명심하시고 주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하루 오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의 시작이 이 말씀으로부터 비롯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감이 우리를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그러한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참된 평안과 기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복된 것이 아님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헛된 것에 미혹되지 않게 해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참된 목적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주께서 어, 드려진 헌금이 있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사랑하는 아들의 생일을 맞이해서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일평생 주님의 손에 붙들려 겸손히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영육을 강건하게 해주시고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복된 열매를 거두게, 거두는 인생이 되게 해주시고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